오, 뭐야, 나 이거 너무, 너무 극단적이잖아 이거.
안돼! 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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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 한 번 더.
속도가 부족하다. <laughs> 좀 밟고 올게.
근데 나 다시아 소리 왜 자꾸 나냐? 너 소리 아닌데? 아, 이거 뒤집어져서 그런가? 아, 잠깐, 너무. 야, 터진다, 이거.
오, 터지겠다.
터지겠다, 이거. C C 유레카 C C C C. 사실 C9인 건 유레카 아이디에서부터 이미 한 글자가 나와져 있었죠. 그래서 유레카 아이디가 그냥 유레카만 있는 거죠. C가 빠지고. 첫 게임입니다. 아이디 만드는 거. 잠수신 것 같은데?
뭐야, 하나 죽였어.
킬러석이다, 킬러석. <coughs> 왜 안 가, 이거? 킬러 서쿠. 킬러 서쿠 TV. 근데 밀타 안 들어갔어? 들어가지 않았어?
여기 있어요. 제 밑에 하나 있고
응.
하나 더 있다. 하나.
형은 들어간다.
네.
성님 새해 복 많이 세요. 화이팅!
여러분들도 가족분들이랑 파이팅 하셨나요? 파이팅 하셨어요? 가족분들이랑? 뭐 남자친구랑 아니면 여자친구랑 했어요. 네, 이딴 소리 나오면은 네, 바로 600초 밴 때려버립니다. 네. 저 뭐 템이 안 나오냐?
에헤헤헤. 다 잡았다.
잘했어. 미니 아니다. 에바야.
나 미니 못 쓰겠던데요, 이거 너프돼서.
에바야. 그치. 역시. 역시, 역시. 저는 진짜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역시. 20대 때 연애 실컷 하세요. 30대부터는 연애 힘듭니다. 지금도 힘들면 어떡하죠? <laughs> 지금도 힘든데? <laughs>
네. 저 보정기 하나 남아요.
성님 새해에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챙겨줘, 챙겨줘. 나 구상이 하나도 없다.
저는 이제 겨우 직장 2년차가 되었네요.
내 뒤에 UAZ 다시 하나 간다.
투수들도 화이팅 물결표.
얘 쓸 거 같은데? 아무것도 없지?
뭐야? 바로 죽네?
기름 넣는데.
아,
오,
됐다. <laughs> 아, 운전 더 힘들어졌어 진짜 이 버전.
뭐야 이거.
가뜩이나 운전 못하네.
<laughs> 그니까 가뜩이나 구버전에서 운전 못하는데 더 큰일 났어.
<laughs>
차 바꿔야겠다. 아, 오픈카구나. 그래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와, 차 진짜 이상하게 간다.
가뜩이나 <laughs> 진짜. 뭐야. 있었네, 초밥집에?
사람이요?
쟤 나와야 돼.
드링크 많아요. 1, 4, 5.
나 빵 33. 저 위험하지 않나?
네, 보정기.
타고 나와요, 버기. 150 방향으로.
확인.
쟤들 돌아서 가는데? 12집으로 가는데?
하나 뛰다. 195, 210. 자기장 나왔어.
하나 더.
확인.
어디?
밀바 뛴다. N. 해우소 뒤. 둘.
네.
맨 뒤에 거. 개피. 세대.
잡았어, 잡았어.
너 앞에 거 쏴줘.
트랙터 같은 데 뒤.
아, 봤어. 컷?
잡았어. 예, 네, 잡았어요. 아니, 이 빨간색 진짜.
저거, 나 회수 좀 할게.
S 나와요? 연막 쳐고 나온다, 이제. 컷.
야, 잠깐만. 밀밭도 레드 존인데?
우린 안 될 거야.
그러면 해우소에 들어가 있어야겠다.
<laughs>
근데 잠깐만, 이제 곧, 이제 폭격 내려질 텐데.
아, 이거 패치되고 나서 스카 반동 뭔가 이상하다. 이상하게 튀는 것 같아.
빨리! 오, 들어왔다. 응, 너 죽어.
아니, 살 수 있어요.
너 죽어.
<laughs> 왜 이렇게 단정하셔요?
아니야. 아, 우린 안 돼. 우린 안 돼.
좀 떨린다. 아. <laughs>
아, 얘네 차 뒤집어졌었구나.
또. <laughs> 살 수 있어.
살았네.
한 비스체 걔 총 뭐였어요?
아직 나 안 봤어. 보지도 않았어. 그냥 냅다 들어갔지. 솔직히 아시겠네. 이제 스크스랑 DP야.
하나 써야겠다.
걔 뚜껑 남았어?
M4 콩에 2렙 뚜껑 있을걸요, 여기?
나도 있는데 이거 까였다. 새거네. 개꿀. 나 5탄 40, 85.
85요?
어.
어휴, 한 다발 드세요.
가자. 잠깐만, 너 8배 있어?
아, 맞다. 나 배울 없어요, 하나도.
아, 가서 줄게. 버기 210 SW.
뭐야, 다 간다, 간다.
어.
예, 봤어요. 산 개들 같은데, 아까 죽었던 개들.
일단 서클 안에 들어가죠. 따라가지 말고.
앞에 선.
갔네? 알아서 다 죽이겠지?
야.
역시.
M4 쓴다, M4. M4 먹어요. 저 배율 다 구함.
뭐야, 구상이.
구상 먹어요.
나 하나도 없었네.
하나만 가져.
차 소리.
사소리.
60, 75.
애니.
구상이 안 들어가는데 어떡하지? 됐다. 800 버렸다 그러면?
네.
오른쪽 이 방향으로 돌아서 갔겠는데. 뭐야, 원 왜 이래.
오, 뭐야, 나 이런 <clears throat> 너무 극단적이잖아, 이거.
안돼! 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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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 한 번 더.
속도가 부족하다? <laughs> 좀 밟고 올게요.
근데 나 다시아 소리 왜 자꾸 나냐? 너 소리 아닌데? 아, 이거 뒤집어져서 그런가? 아, 야, 잠깐, 너무. 야, 터진다, 이거.
오, 터지겠다.
터지겠다, 이거. 구상 하나 먹을게. 아, 구상도 이거 차 타고 되나?
1번은 안 될걸요? 아, 나 구상은 안 될걸요?
아, 구상은 안 돼요, 여러분? 붕대랑 드링크는 되던데. 아, 다시 탈게.
여기 차 있다.
여기 팔각정 가서 좀 보다 가자.
네. 네. 뭐야.
S. 무슨 소린데?
네. 맞으면 되게 아플 것 같아.
아, 필드에 있네.
근처에 사람이 있다.
필드에 있다. SE 방향 Y자 나무 뒤? 야, 계속 쏘는데? 응, 보이네. 죽었다, 방금. 기절했다. 보여?
확인.
아, 뺏겼다. UAZ 넘어졌다. 70. 2명.
뭐야.
뒤에 봤어.
4분.
와, 깜짝이야. 와, 이거 얼마나 위로 올렸어야 돼?
자, 장거리 잡없다 이거 진짜. <laughs> 40방향 보여요. 언덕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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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뭐야. 마지막에 안 나네.
바로 사망인데? 나무 뒤에 있던 삼뚝 그거 잡은 거야.
오케이. 난 너 집에 있고 빨간색.
S.
네, 오케이. 우리 쏜다.
연구소 아니야. 딴 데인데? 100, 175, 165 이쪽인데?
네.
아, 보인다. 돌. 175 돌 오른쪽.
확인, 확인.
방금도 걔가 쐈어. 머리 맞춘 거 같아.
네, 네, 맞아. 삼뚝이라 산 것 같은데.
어.
<clears throat> 쟤 뛴다, 돌. 165도. 왼쪽으로.
확인.
와, 진짜 지른다.
딴 데서 쐈어.
왜 이렇게 안 쏘냐?
SW.
네.
<clears throat> 판자집 앞에 가드레일.
네. 기절이에요.
기절이다.
나무 뒤에 있을 듯? 가드레일 바로 뒤에. 아닌가?
뛴다.
나이스.
60 하나 긴다. 한 250m 정도.
네, 확인.
길리.
길리다.
컷. 그 오른쪽에 75쪽.
네.
컷.
오케이.
N방향 차고집 소리.
네. 옥상에 하나.
확인.
아, 이거 얼마나 올릴 수 있는 거야? 35 뛰어요, 산에. 아, 지금 식생 때문에 가리.
나 차고집 좀 볼게.
네.
차고집 나 위에 보고 있다. 옥상. 다시 들어갔어 안으로.
산에 한 2명 정도 보여요.
드링크 얼마나 있어?
저요? 2, 3.
나 진통제 하나만 줘.
네.
이거를 해고서 박을래? 아니면 여기 노란핑에 도킹할래?
노란핑 도킹이 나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유령집에서 사운드를 하지 않았나?
다 산,
아니야? 유령집 위엔가?
유령지 위에 그 산일걸요?
네, 산에 보여요, 하나. 삼뚝짜리 하나. 일단 제가 저
돌, 아예 손에, 아예 산에? 아니면 언덕.
산에서 내려오는 한 이쯤? 한 이쯤에서?
아, 오케이. 아, 확인. 기네.
예.
한 대 맞췄어. 애니. 두 대, 두 대, 두 대.
내가 보던 쟤는 아닌데. 아, 진짜 어쩌면 이렇게 감이 안.
나 도핑하고 이제 간다.
네. 나 산에서 한 3명 정도 보네. 제 눈으로. W에서 하나 더 나올 거예요. 폐차디? 폐차디.
330 기절.
아이고, 예.
마무리했고. 이거 340 쪽에 하나랑 산에 둘 같은데?
네.
소리 난다.
산에 소리 들린다.
나 여기까지 갈게. 노란핑. 저기 죽었네. 차고집 쪽 하나랑 산 쪽 하나네.
산이 남아.
야, 잠깐만.
뭐야, 아다. 누구이지? 아, 차고집 나왔어요. 왼쪽 폐차디. 지금 창고 들어갔어요. 바로. 뒷문으로 나올 듯 하나, 이제.
아, 이거 쏘다가 맞을 수도 있는데. 응?
미친.
아, 수류탄이 없네.
저 돌 뒤에. <laughs> 어.
와, 대박. 와, 얘 반응 되게 빠르네?
<laughs> 어.
뭐야?
<laughs> GG. <laughs>
<laughs>